안녕하세요. 어, 도영의 한국어 공부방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아, 오늘은 모처럼 그 서울에 올라왔습니다. 그 제가 집안에 행사가 있어가지고 어, 올라오게 됐습니다. 아마 며칠 내려갈지는 모르겠어요. 하여튼 여기서 뭐 당분간은 여기서 지낼 거는 같은데, 어, 여기 이제 아파트에서 이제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 아, 오늘은 그 아, 에오이즘, 아, 열아홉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제십구 탄. 오늘의 교재 내용은 뭐냐면 그, 어, 어둠의 명상. 아, 어두, 어, 에오이즘의 어둠의 명상의 종합편이 되겠습니다. 근데 이 종합편이라는 게 이제 그동안 계속 해왔던 것의 반복이에요. 그걸 이제 종합해서 모아놓은 건데, 뭐 크게 특별한 건 없고, 어, 여태까지 계속 에오가 얘기해 왔던 것들이에요. 뭐, 어, 어둠이라든지, 뭐, 죽음이라든지, 뭐, 소멸이라든지, 뭐, 시체라든지, 뭐, 뭐 이런 쪽, 계속 이제 이런 쪽의, 아, 연장선상인데, 이것이 어떻게 보면 그 소승불교하고 맥락을 같이 해요. 소승불교. 음, 거기하고 맞닿아 있어요. 그, 물론 이 사람이 또 이제 불교를 공, 공부를, 원래 불교를 공부했었고, 어, 거기서 이제 깨달음을 얻었다고는 했는데, 그래서 그랬는지 모르지만은 소승불교하고 아주, 어, 유사해, 유사하고, 어, 맥락을 같이 하는데, 제가 봤을 때는, 아, 명백한 차이점이 있어요. 명백한 차이점인데, 뭐 지금 제가 여기서 뭐 대승이 어떻고 소승이 어떻고 뭐 에오이즘하고 어떤 비교해가지고 뭐 이런 거 할 적이는 아니고, 그냥 다만 이제 저는 에오이즘을 이제 소개하는 입장이니까, 음, 그냥 그동안 얘기했던 그 어둠의 명상을 아주 종합적으로 한번 어, 말씀드려 볼게요. 근데 뭐 특별한 건 없어요. 그 뭐 에오가 얘기하는 그 저 어둠의 명상이라는 게, 음, 다른 거 없어요. 그냥 저기 그, 어, 어둠이라는 거를 이 사람은 그 저기 그 이 명상의 대상으로 삼지 말래. 명상, 어둠의, 저 어둠의 명상을 해가지고 어둠을 싹 생각을 하면서 다 이, 이, 이런 게 아니야. 그, 그게 어둠의 명상이 아니야. 그런 게 어둠의 명상이 아니라, 음, 음, 그 어둠 자체가 되는 거야. 그 어둠이라는 게 무구두 무, 무, 무념. 그렇잖아요. 저기 저번에 처, 처, 처음에 무념, 뭐 무사고, 무기대, 무목적, 무종교, 무논리, 뭐 이런, 이런 것들, 응? 무가 되는 거, 무가. 무가 되면서 그 의식 자체를, 의식 자체를 요 두정, 정수리, 백회 두정에다 유의를 하는 거예요. 뭐 이제 집중을 하는 거예요. 그게 이제 어둠의 명상이거든요, 이게.
그럼 이제 각성이 일어난다는 거거든. 그래서 붓다가 될 수가, 최종적으로 붓다가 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냥 이 어둠을 그 명상의 대상, 대상으로 삼지 말고 그냥 그 어둠 속으로 그냥 그 사라져라, 이제 사라져라. 그 저번에도 얘기했잖아요. 그 어둠이라는 게 어디냐면 그 뭐 다른 게 아니다. 우리가 죽어서 가야 될, 아, 무덤이고 고향이다, 이가. 우리가 유, 어, 우리가 가야 될, 갈 수 있을 수밖에, 갈 수, 아, 뭐라 그럴까. 아, 저 말이 잠깐, <laughs> 오늘은 말이 잠깐 꼬이네. 우리가 가야만 되는, 갈 수밖에 없는, 아, 유일한 고향이다. 이 고향이다. 예, 고향이다. 아, 어둠이 되는 데가, 어? 글로 사라져야 된다. 예, 응? 그러니까 그, 그러니까 이, 지금 우리가 하는 이, 저, 이 현상계, 이런 거에 대해서는 관심을 갖지 말라는 거예요. 관심 갖지 말. 이, 이런 거 보면 어떤 소승하고 비슷한 거예요. 맥락을 같이 한다는 게 그거거든. 소승도 마찬가지야. 이게 이제 열반으로 들, 열반에 들어가면 끝나는 거거든. 이, 이 세상에 관심을 두지 말라는 거거든. 어? 관심, 뭐, 그쪽 교리는 관심 둘 수, 어, 없지만은, 어? 그래서 이, 이 세상에 대해서 관심도 갖지 말라. 절연 의식을 가져라. 저번에 얘기했잖아요. 창조주하고 절연해라. 어? 창조주가 뭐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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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대계는 절대계. 어? 어떻게 보면 무라든지 이, 이 죽음이라든지 어둠이라든지 이런 것도 사실은 절대계나 마찬가지여서 어떻게 확대 해석을 한다면 사실은. 아, 그, 그래서 이제 저하고 비슷한 면도 있지만은 제가 생각하는 거하고 제가 동조하는 부분도 있지만은 동조하지 않는 부분도 많다고 그랬잖아요. 그런 식으로 아, 그냥 우주 자체를 다 버리라는 거지. 소멸, 소멸을 해라. 완전한 소멸을 해라는 얘기예요. 그게 어둠, 어둠의 명상이 되는 거지. 그게 어둠의 명상. 그렇다고 해서 꼭 내 자살을 해야 되는 건 아니, 아니에요. 이 사람은. 그 계속 그 시체가 돼보라고도 하고, 아, 죽는 연습을 해라고 하고 하는 것이 어둠의 명상의 한, 어, 방법 중에 하나라고 하는 거죠. 에오가 얘기했을 때는 그런 것이 아주, 어, 그냥, 그냥 어떤 상상을 하거나, 어, 그런 게 아니라, 어, 아주 절대적인 어둠, 음? 완벽한 죽음, 뭐 절대적인 무, 무, 절대적인 공, 뭐 그, 그런 거, 뭐 절대적인 뭐 완벽한 죽음, 뭐 이, 이런 것들, 뭐 수식어가 뭐 이제 형용사로 많이 붙지만은 물론 그런 게 중요한 거는 아니지만은 그 에오는 그렇게 얘기해요. 절대적인 거, 완전한 거, 완벽한 거, 그러한 정적과 어둠과 죽음과 뭐, 뭐, 뭐 소멸과 뭐 이런 것들 이렇게 계속 강조를 하더라고, 이, 이 사람은.
그러면서 이제 아, 그렇게 됐을 때 그 자체가 되는 거예요. 그 자체가 그 어떤 대, 대상이 되는 게 아니라, 아, 그 객체, 객체로서 존재하는 게 아니라 내, 어, 어, 주체가 객체하고 같이 그냥 완전히 합체가 되는 거지. 그렇게 됐을 때 사람이 어떻게 되냐면 아주 그 무료하고 권태롭고 아주 따분하고 아주 태만해지고 그런다는 거야. 이게 사람이 그렇게 되면은. 그러면은 어떤 현상이 벌어지냐면은 그 시체 썩는 냄새, 그 아주 그냥 그 시체가 썩, 썩는, 저도 냄새를 제 기억으로는 어, 그렇게 많이 맡아보진 않았지만 하여튼 시체 썩는 냄새가 난대. 그렇게 되면은, 어? 그것이 어둠의 입구라고 그래요. 어? 저 에오는 어둠의 입구라고 그래. 그리고 거기에는 출구가 없다는 거지. 출구가. 어? 그냥 사라질 뿐이다 이거야. 자, 자기가 사라지는 거다 이거야. 어? 그렇다고 뭐 육체가 사라지고 내가 죽는 게 아니라 어, 그, 그런 개념하고는 다른 거예요. 그 잘, 잘 이해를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 어둠의 명상과 죽음의 명상을 해라 그래서 죽으라는 얘기는 아니에요. 응? 아, 그랬을 때 어떤 죽음의 시면을 볼 수가 있다는 거지. 응? 아니, 여러분, 그, 해보세요. 해보시면은, 아, 아주 아주 어마무시한 세계가 있어요. 어마, 어마, 너무나 무서워. 그 어둠, 죽음의 세계, 어둠의 세계. 내가 죽음의 세계는 내가 죽어서 가야 되는데, 내가 죽어서 가는 게 아니라 살아있는 자체에 내에서 그렇게 하면, 아, 저도 가끔 그 사, 산에 있을 때, 지금 이제 서울에 올라왔지만 산에 있을 때, 아, 달이 안 떴을 때의 그 밤, 여러분 그런 형용사로 쓰잖아요. 칠흑같은 밤이라서 칠흑같은 밤. 진짜 눈앞이 안 보일 정도의 칠흑같은 밤. 어머, 그, 그거를, 아, 저는 이상하게 그 어떤 그 두려움이라든지 공포라든지 무서움이라든지 이, 이런 걸 잘 몰라요. 잘 못 느끼는지 뭐 감성적으로 둔한 건지는 모르지만 그런 걸 전혀 무서워하지는 않는데, 아, 웬만한 사람은 견디지 못할 거야. 그, 그, 칠흑 같은, 아, 진짜 아무것도 안 보여요. 칠흑같은 밤에, 그, 달이 안 떴을 때, 응? 밤에. 아마 시면, 그 죽음의 시면, 그 에오가 얘기하는 죽음의 시면이라든가, 아, 완벽한 어둠이라든지 완전한 죽음이라든지 이런 것이 아마 그런 거하고 비슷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죽음의 시면이라는 게 그런 쪽에 들어갔을 때 아, 자기 자신이 사라질 수가 있다는가. 그러면서 계속 저기 그, 저 이미지라도 자기가 떠올렸던, 요즘은 이미지의 세상 아니야, 영상의 시대 아니야, 영상. 뭐 핸드폰이라도 티비라든지 뭐 광고판이라 다 영상 아니야. 그런 어떤 이미지적인 거라든지 어떤 사고, 어, 의식, 생각, 감정 이런 이런 거, 그다음에 꿈, 뭐 뭐 뭐 뭐 뭐 루시드 드림하고 뭐 자각몽이라 했는데 그런 것 그런 것조차도 어, 그러니까 희망이라든지 뭐 이런 걸 아, 계속 파괴해 나가래, 파괴. 응? 저, 저번에 최저가 되라 그러고 자기 뭐 땅 밑에까지 떨어지라 그러는 것도 다 이제 그런 맥락이 그런 거예요. 그러면서 자기가 인간이라는 환상까지 다 깨부수자는 거예요. 그렇게, 그, 그렇게 해야만이 그 어둠의 심연을, 어, 체험할 수 있다는 거죠. 체험보다도 그 내가 그 자체가 돼서 내가 사라질 수가 있다는 거지. 응. 아, 그러면서 이제, 아, 기본적인 거는 거기에 내가 이제 매달리거나, 아, 상상을 하거나, 아, 저항을 하거나 그걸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지. 응? 어, 저번에도 말씀드렸잖아요. 그, 저기, 그, 어, 무저항, 어, 무기대, 무목적, 어, 뭐, 무사고, 무논리, 무, 무정, 이런, 이런 것들, 이런 거. 내가 무가 되는 거예요. 어? 저, 저항하면 안 돼. 근데 사람이라는 게 이제 이게 생각의 동물이기 때문에, 생각, 사고의 동물이기 때문에, 어, 이제 저항을 안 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왜냐면 그 진짜 그 아주 아무것도 안 보는 시커먼, 어, 시커먼 괴물가, 괴물이나 귀신들이 나올 것 같은, 그건 이제 상상이거든. 괴물이 됐건 귀신이 됐건 우리가, 아, 성인이 되면서 그동안 교육받고 학습받고, 어, 사회적으로 그런 시스템 속에서 자라왔기 때문에 그런 상상을 안 할 수가 없거든요. 그 시커먼 데 있을 때는 어떤 기, 괴물이라든지, 어, 지옥이라든지 귀신이라든지 이런 걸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어. 그러면 거기에 저항을 하게 된다고. 근데 그거를 그거 완전히 절연해라 그랬잖아요. 절연. 어? 절연하고 그거 관심을 두지 말라 그랬잖아요. 그러면, 어, 거기서 깨달음이 온다 그러는데 어떤 깨달음이 오냐면 내가 살아있는 채로 죽임을 당한다고 그래요. 에오의 표현은 내가 살아있는 상태에서 죽임을 당한다고 그래요. 그럴 때 뜻하지 않은 대오가 일어나는 대오각성이라죠. 대오각성. 커다란 깨달음. 그것이, 에, 온다는 거지. 그러면 그 자체가 이제 붓다가 되는 거지. 이제, 어, 그, 저, 에오는 그래. 붓다가 되는 걸 가장 그, 최고의 경지라고 생각을 하나 봐요. 그 최고의 목, 목적이랄까 목표라고 할까 그런 것 같아. 자, 붓다가 되는 거. 이런 모든 수행을 하고 어둠의 명상하고 죽음의 명상하고, 예, 두정위하고 막 이런 것도 자체가 다 붓다가 되기 위한 과정이야. 이제 에오의 입장을 보면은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래서 그렇게 했을 때, 아, 붓다가 된데 거기가 우리의 최, 최후의 에, 고향이고 최후의 우리가 갈 집이다. 이렇게 우리가 안주해야 될 집, 고향. 그것이 이제 어둠의 명상의 이제 결론에 이제 에오가 얘기하는 것이. 아, 그러면서 이제 여기서 중요한 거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저항하지 말고 자연스러운, 음? 자연스러운. 음? 이건, 이건 제가 몇 번 언급을 했을 거예요. 자연스러움. 아, 이것이 이제 어둠의 명상의 뭐 대체적인 윤곽에, 어? 대체적인 윤곽인데, 여기서 이제, 아, 제가 이제 몇 가지만 덧붙인다면은, 아, 동양 사상에서는 이제 그 보통 정기신이라고 그러거든요. 정기신. 이제 그 하단전, 중단전, 상단전 이거를 정기신이라고 그래. 정, 음? 정력, 정력, 육체적인 거. 그 다음에 이제 중단전은 기, 감성적인 거, 기, 기운, 음? 이런 거. 그 다음에 상단전은 그 정신적인 거, 신적인 거, 어, 어떤 의식적인 거, 의식체라는 거, 어, 이걸 얘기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에오는 그거를 뭐 뭐라고 얘기하냐면, 아, 하위중추라고 그래요. 이제 하단전을, 정을 하위중추라고 그러고, 중단전, 어, 이거를 이제 감정중추라고 그래요. 감정중추. 그 다음에 상단전, 신, 신, 여기, 여기를, 아, 지성중추라고 그래요. 이제 에오는 이게 저게 명칭, 명칭. 뭐, 중요한 건 아니야. 중요한 건 아닌데, 보통 정기신이라는데, 이제 에오는 그렇게 부르더라고. 그 뭐, 명칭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러면서 이제 보통, 음, 왜 그런 분류를 하고 왜 그렇게 얘기를 하냐면, 아, 저놈들이, 어, 저번에 루슈에 대해서 얘기했잖아요. 루슈를 발생시키기 위한 그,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이 하단전, 이 정력, 이런 것이 부실하게 되면 여기, 어, 고통을 준다고 그래. 고통. 어? 고통을 주죠. 여기가 부실되면 여러 가지 뭐, 어, 남자들은 전립선 쪽에 문제가 있고 여자들은 자궁 쪽에 문제 있고 뭐 질에 문제가 있고 여러 가지 문제가 있잖아요. 이게 결국 이게 보통 여기를 차크라로 했을 때는 그 군, 군인이라든지 운동선수라든지 이런 거 대비, 대비를 시켜요. 그래서 고통을 준다고 그래. 그래서 이거를, 어, 상쇄를 하기, 하기 위해서는 어떤 이제 음식물로 보충을 해주는 거예요. 음식물로. 그러니까 음식물이라는 거 뭐, 뭐예요? 저번에 얘기했잖아요. 그 다른 생명을 빼앗는 거예요. 다른 생명을 빼서 가지고 그걸 섭취, 영양분을 섭취해 가지고 내 생명을 유지하는 거거든, 이게. 에?
하여튼 그건 뭐 저번에 얘기했으니까. 그 다음에 이제 이 중단전으로 왔을 땐 이 중단전은 이제 감성중추랬죠. 감성중추. 그래서 이게 기운을 얘기했는데 보통 이거는 이제 여기 그 감성적인 거, 모험가나 예술가나 차크라로 봤을 때는 이제 그런 쪽으로 대비를 시켜요. 그래서 이것이 문제가 생겼을 때는 아, 어, 어떤 충동의식으로 보충해요. 충동의식. 그러니까 이제 어떤 욕망, 욕망 같은 거, 그런 거를 이렇게 보충을 해, 저, 어, 해야 돼. 그걸 보충을 안 하면은, 어, 뭐를 발생을 하면서 루슈를 생산하냐면 그 불안감, 불안, 두려움, 공포 이런 거 있잖아요. 예, 이런 게 발생하는 거예요. 중단전에서. 그다음에 이제 상단전은 지성중추라고 해가지고 여기는 이제, 어, 어떤 그 차크라로 얘기하면 그 신비가라든지, 아, 아니면 철학자라든지, 아, 이런 사람을 대비시켜요. 대비시키면서, 아, 이게 잘 안 됐을 때는, 아, 정보, 어, 요즘 이제 현대에서는 그걸 정보라고 많이 얘기해. 정, 정보를 주입시키는 거야. 어, 왜냐면 그렇지 않으면 이게 부실하면 뭐 어떤 고통이 오냐면은, 아, 지성중추니까, 지성중추니까 사람이 그, 저, 저, 고민을 하게 돼. 고민. 어마어마한 고민을 하게 되잖아요. 그거를 이제 정보, 정보로 이제 주는 거야, 정보. 정보를 주면 그걸 해결할 수 있게끔. 음? 그러면서 이제 사고를, 그래야지 이제 사고를 하면서, 아, 움직임 활동을 하잖아요. 어, 생명 활동을 유지를 하잖아. 그래서 거기서 루시가 발생되는 거지. 어, 그렇게 얘기를 해요. 이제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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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저, 에오는, 응? 그러면서 또 이제 뭐가 있냐면 이 하단전을 잘 이제 활성화하고, 어, 그러니까 단전 호흡이라든지, 아, 복식 호흡이라든지 이런 걸 해가지고, 어, 뭐 에오는 이제 그런 건 아니지만은, 그래서 이걸 단련을 이렇게 하면은 거기서 각성이 일어난다. 각성. 각성이 일어나면 거기는 그, 어, 존, 존재감이 삼, 저, 소멸한다는 거야. 이, 이게 이제 하단전에 각성에 일어나면은, 아, 존재감이 소멸된다는 거지. 그러니까 이런, 이런 건 이제 보통 그 불교에서 얘기하는 뭐 아상이라든지 아집이라든지 이런, 이런 것이 이제 소멸되는 거예요. 그다음에 중단전을 계속 하면은 여기는 이제, 어, 어둠의 명상을 하면 이제 이게까지 각성이 된다고 그러더라고. 그래서 뭐가 소멸되냐면 여기는 감, 감정 중추니까, 아, 어떤 감정적인 거, 감, 감각적인 거, 이런 것이 소멸된다는 얘기지. 음? 그 다음에 이제 상단전은 여기 이제 두정유의지, 두정유의. 여기 아까도 얘기했잖아요. 두정유의. 이거를 이제 수련하면은, 어? 이 우리가 이 생각하는 생각, 뭐 사고, 어, 뭐 이런 것이 의식, 뭐 이런 것이 다 소멸한다는 거지. 어? 그래서 하단전, 중단전, 상단전, 어?
근데 이, 게 뭐 이게 저기 에오는 이게 저기 다른 데서는 이게 다 이제 이게 등급별로 어 그다음에 단계별로 이렇게 수련을 하는데, 그다음에 나중에 뭐 소주천 돌리고 또 대주천 돌리고 뭐 임맥이 어떻고 여기 독맥이 어떻고 막 그러잖아요. 또 충맥이 어떻고. 근데 그 에오는 그게 아니야. 그게 아니라 이, 이게 세 가지 어 하위중추하고 여기 어 감정중추하고 여기 지성중추 이 세 가지를 각성과 아 이게 뭐야 이게 그 어둠의 명상과 두정유 이, 이것이 아 동시에 간다 이거야. 이게 어떤 단계별로 가는 게 아니라 동시에 가는데 이게 뭐 영 점 일 초도 안 걸린다는 거지. 영 점 일 초도 안 걸리는 거지. 이거, 이거는 이제 뭐 다음이 이제 마지막, 에오이즘 마지막 시간인데 다음, 다음에 이제 나올 거예요. 아, 근데 이게 동시에 영 점 일 초도 안 걸려 동시에 되는 거지. 이게 단계별로 되는 게 아니다. 응? 그러면 이제 붓다가 된다는 얘기지. 쉽게 얘기해서. 응? 아, 그래서 또 뭐 무슨 얘기를 하냐면, 그 모든 그 신비가든지 종교가라든지 뭐 마술이라든지 신지학이라든지 이런 데서 얘기하는 그 죽음이라는 거, 죽음이라는 걸 몰라, 뭐라고 얘기하냐면 그 환, 저기 환생에 의한 그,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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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불교에서 얘기하는 윤회, 예? 윤회라고 얘기하잖아요. 이거 그 신지학이란 다 종교도 다 그렇게 얘기해. 그리고 어, 어떤 통과 의례라고 생각을 한다, 야, 통과 의례라고. 근데 그건 착각이다, 이게 착각. 그, 그런 게 있을 수가 없다는 얘기지. 그리고 이건 제가 몇 번을 얘기했지만 이게 통과 의례라는 건 뭐냐면, 어, 고차원, 그러니까 저차원에서 고차원으로 가기 위한 윤회 과정이라고 생각을 하는 것이, 어, 여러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했는데 그것도 착각이고, 그 다음에 저번에 얘기했잖아요. 여기가 감옥행성이라고 하는 것도 착각이고, 또 다른 차원으로 가기 위한 중간 단계, 여기에 수련을 하거나 뭐 뭐를 쌓거나 하기 위한 업을 벗기고 뭐 카르마를 벗기고 뭐를 하고, 아, 선업을 쌓고 해서 내, 아, 다른 단계로 가, 가기 위한 중간 단계라는 거. 다른 데서는 다 이렇게 얘기한다, 이야. 근데 그거 다 착각이다, 착각이다. 응? 왜냐하면 이거는 그냥 저 아까도 얘기했던 그런 완벽하고 완전한 죽음이 아니다, 이야. 다만 만약에 그게 사실이라면은 그냥, 그냥 이동하는 거다, 이동. 응? 여기서 저기로, 저 차원에서 그 차원으로, 이 행성에서 다른 행성으로 이게 이동하는 것일 뿐이지 이게 완전한 죽음이 아니다, 이게. 완전한 생활도, 완전한 무도 아니고 완전한 공도 아니고. 그래서 그, 그런 걸로는 붓다는, 붓다가 만들어질 수가 없다, 이거야. 그냥 의원은 자기가 확신을 하는 거야. 그래서 그, 그 잘못됐다, 이거야. 그런 수행이라든지, 아, 그렇게 생각을 하는 거라든지, 그게 다 잘못됐다, 이거야. 그러니까 애의 입장이지. 그거는 애의 입장이지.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그게 진짜인지 가짜인지. 음, 각자 생각이 다르겠지만은 에오는 그렇게 생각한다 이게. 그러면서 아, 붓다가 된다는 것은 뭐냐면은 그 아, 생명을 배반하는 행위다. 이게 생명을 배반하는 행위다. 음, 그렇지. 사멸이고 소멸이고 어, 어, 어떤 절연, 절연을 해라고 그랬잖아요. 그런 것이 뭐야 그러면 생명을 배반하는 행위지. 응? 어떻게 보면 소중, 소중하고 열반에 드는 거하고 똑같이 이 세상은 뭐 관여 안 하고, 어? 자기 혼자, 응? 그렇게 한 거지. 아, 그러면서 이제 또 뭐라고 그러냐면 그 붓다가 되는 거, 그러니까 깨달음의 세계에 붓다가 되는 거는 뭐냐면 그 어떤 걸 덧칠을 하는 게 아니라 그 칠을 전부 다 싸그리 벗겨내는 거라고 그래요. 덧칠하는 게 막 덧칠하는 게 자기가 성취하려고 어떤 거를 성취하려고 어떤 데를 기어 오르려고 하는 거 아니야. 어떤 목적 의식을 가지고 목표를 가지고, 어? 어떤 수행을 하거나 뭐를 하거나 누구 바지가랑이를 잡거나 뭐, 어? 구원을 받기 위해서 휴거를 받기 위해서 극락을 가기 위해서 천국을 가기 위해서 뭘 하는 행위들, 어? 이런 것도 이런 건 뭐 다 덧칠이야, 덧칠. 경전의 교리라든지 경전의 아, 어, 규율이라든지 규율이라든지 어, 경, 경전에 쓰여있는 모든 거라든지 그런 게 다 덧칠하는 거야, 덧칠하는 거야. 에? 그냥 그, 그래서 되는 게 아니라, 야, 붓다가 되기 위한 깨달음이라는 건 그런 걸 다 그냥 싹 요 하나도 남겨놓지 말고 다 벗겨내라는 거야, 벗겨내라는 거야. 어? 그래야만이 그 깨달음이 오고 붓다가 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에? 그거를 한마디로 뭐라고 그러냐면은 이제 그, 이제 에오는 광명이라 그래요. 광명. 음, 저번에도 이제 언급을 했는데 사실 광명이라는 게 제가 알고 있기로는 저 주역에 나오는 것 같은데 확실하지는 않아요. 제가 저, 저 기억이 저 가물가물한데 그 광명이라는 게 그 저기 시, 시경인가 주역인가 어딘지 모르는 다전 이게 고전에 나오는 얘기예요. 고전에 나오는 얘기인데 그거를 이제 빌어다 썼는지는 모르겠어요. 예우가 빌어다 썼는지 모르는데 음, 그, 그런데 붓다가 되는 그 완벽한 그 죽음과 어둠의 세계에 들어가가지고 내가 붓다가 됐을 때 그걸 광명이라고 그래. 광명. 다른 데서는 그걸 지복이라고 그래야 되나, 지복. 응? 지복이라고 그러는데 광명이라는데 광명은 아, 아마 다음 마지막 에오이즘 스무 번째 제이십 단 마지막 다음 동영상에서 이제 자세히 좀 다룰 거예요. 응? 아, 거기 아마 하이라이트가 되겠죠. 그게 뭐 근데 그 뭐 저기 그 어, 특별한 내용은 없어요, 사실. 근데 그 이 광명이라는 것도 그동안 계속 그 저 마-, 말해왔던 거예요, 제가. 그리고 어떻게 보면 그것이 이제 저는 그거를 오르가즘이라고 표현할 뿐이고, 저는 자연의 오르가즘, 자연의 오르가즘, 자연스러운, 자연스럽고 자연적인 오르가즘, 예? 저는 그렇게 표현을 해요. 예, 그러면서 이제 에오가 또 뭐라고 하면 행복이라든지 만족감이라든지 이런 거, 지복감, 뭐 광명 이런, 이런 거는 내가 무언가를 해가지고 얻는 게 아니다, 이거. 얻는 게 아니다, 이거. 그저 그냥 그, 그 자체다, 이거. 그 자체가 행복이면 행복 그 자체가 행복해, 그냥 행복이니까 얻어서 행복한 게 아니라 그냥 그 자체가 행복이다, 이거야. 어. 그, 그게, 그, 그, 그러면서 그냥, 그냥 웃는다, 이거야, 그냥. 음, 요건 저, 그냥 웃는다는 게 저기, 그, 저기, 그 선어록에 나오는 얘기, 선어록에 나오는데, 이것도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 어? 자, 저도 이제 그래요. 그 산속에 있으면서, 아, 매일매일 오르가즘의 생활을 한다 그랬잖아요. 매일매일 그래요. 매일매일. 그냥 이, 그냥 거, 걸어 다녀도 그래. 걸어 다녀도 그냥, 그냥 걸어 다니고, 그냥 그 자연을 보, 그냥 보면, 보면서 걸어 다니자. 이렇게. 보면서 걸어 다녀도 그냥, 아, 그 자체가 너무 좋은 거야. 그냥 가슴이 아주 훈훈해요. 훈훈하고 아주 따뜻해. 따뜻하고 발걸음이 아주 가벼워, 가볍고, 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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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 심하면은 뭐, 이 구름 위를 걷는 것 같은, 어? 그래요. 응? 그, 그런 걸 뭐 거의, 거의 매일 뭐 느끼다시피 이렇게 하면서 생활해. 그, 그런 것이 오르가즘 아니에요. 오르가즘 생활하고, 어? 어, 여러분도, 어, 도시에 사, 대부분 도시에 사시겠지만은 도시에서도 제가 가능하다 그랬잖아요. 어? 자기가 주체적인 의식을 갖고, 어, 주체적인 생각을 하면서, 어, 자기가 하고 싶은 거, 어, 어, 했을 때, 음? 어떤 다른 데 종속되거나, 어, 어떤 미, 믿음에 종속되거나, 어, 예속화되지 않고, 어, 어떤 뭐 이데올리가 됐건, 어떤 조직이 됐건, 종교 단체가 됐건, 뭐가 됐건 거기에, 아, 예속이 돼, 뭐 거기 다녀도 상관없다 그랬잖아요. 제가 다녀도 돼. 뭐 성당이나 뭐 교회나 절이나 다녀도 돼. 다, 다만 거기에 저 돈, 돈 갖다 바치지 말고 다니되 내 생각, 내 주체의식을 가지고 내 주인의식을 가지고 다니면 뭐 전혀 상관없는 거예요. 어? 그러면 그 자체가 또 힐링이 되니까 그게 또 오르가즘의 생활화가 될 수 있는 거고, 어? 내가, 내가 종교 생활을 한다면 그거 내가 좋아서 하는 거 아니에요, 그게. 어? 근데 누구를 믿으려고 하면 안 돼, 믿으려고. 제가 그랬잖아요. 그거는 저기 그 절대계라는 건 이 세상에 없는 거라고. 응?
힐링을 위한 하나의 수단은 될 수 있겠지. 근데 돈하고 연관되면 안 돼. 돈하고 연관되면 안 되고, 내 인생을 허비할 정도로 하면 안 되고, 몇 가지 제가 항상 강조를 하잖아요. 응? 우리가 잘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오늘은 그냥 어, 어둠의 명상을 종합편으로 해가지고 간단히 어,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마치겠습니다.